살다 보면 세상이 참 녹록지 않다는 걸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마치 화창한 날보다 흐리고 비 오는 날이 더 많은 것처럼 일상 속에서는 기분 좋고 편안한 순간보다 갈등과 스트레스로 가득 찬 시간이 더 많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다시 잠자리에 들 때까지 한순간도 마음 편할 날이 없다고 생각될 때가 있죠. 여러분, 혹시 스스로의 마음을 얼마나 돌보며 살아가고 계신가요? 우리는 살아가면서 매 순간이 마치 장애물 경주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어렸을 때는 어른이 되면 모든 것이 자유롭고 즐거울 것만 같았는데 그 꿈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희미해집니다. 어린 시절에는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가고 하고 싶은 대로 할 수 있는 어른의 삶이 그토록 멋지게만 보였죠. 그러나 막상 어른이 되어보니 생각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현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른이 된 후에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까? 내가 꿈꾸던 어른의 삶은 이런 게 아니었는데 라고 속상해하며 하소연하곤 합니다. 마음속으로는 자유롭고 싶지만 표현하는 것이 점점 더 서툴러지고 나이가 들수록 미래에 대한 불안감과 걱정이 커져만 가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화를 내는 일도 잦아지고 감정을 다스리기조차 쉽지 않아집니다. 평생을 이런 복잡한 감정의 소용돌이 속에서 살아오신 노인분들은 종종 내 삶을 책으로 써보면 책 서너 권은 충분히 나올 거야 라고 말하십니다. 흔히 인생을 하나의 긴 드라마에 비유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그 드라마의 어느 장면에 서 계신가요? 어떤 분들은 드라마의 중반부를 지나 숨가쁘게 달려가고 있을 수도 있고 혹은 결말에 다다랐다고 느끼며 여정을 마무리 짓고 있을 수도 있겠죠. 드라마를 떠올리면 항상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요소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갈등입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갈등은 필연적으로 따라다니는 요소이지요. 마치 놀이터에 놓인 시소를 연상케 합니다. 아무도 타지 않은 시소는 고요하게 균형을 이루고 있지만 누군가가 발을 올리는 순간 시소는 위아래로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의 마음을 가장 잘 표현한 모습 아닐까요? 마음도 시소처럼 작은 충격 하나에도 불안정하게 흔들리고 다시 평형을 찾기 위해 안간힘을 씁니다. 아무리 과학이 발달한다고 해도 마음의 균형을 완벽하게 맞추는 일은 인간에게 여전히 어렵습니다. 그저 매일매일 노력할 뿐이죠. 우리의 삶이란 늘 직선으로 순조롭게 상승 곡선을 그리기를 바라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습니다. 조금만 살다 보면 금방 깨닫게 됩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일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그런 삶 속에서 얼마나 쉽게 상처받고 실망하고 슬픔에 잠기게 되는지를요. 우리의 마음은 불안하고 쉽게 무너집니다. 사소한 일에도 우울해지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기도 하고 때로는 예민해져서 모든 것이 날카롭게 느껴지기도 하죠. 결국 자꾸만 피해의식에 사로잡히기도 합니다. 누구나 마음이 단단해지고 안정되기를 바라지만 그게 말처럼 쉬운 일은 아니지요. 마음속 갈등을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도 욕심을 버려야 한다는 것도 잘 알고 있습니다. 누군가 나를 배신하고 상처를 주었을 때 가장 좋은 복수는 그냥 용서하고 내 길을 가는 것이라는 말도 많이들 들어봤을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머리로 아는 것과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전혀 다르다는 것이죠. 머리와 마음이 따로따로 노는 순간이 많아지면서 갈등은 깊어집니다. 김수환 추기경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죠. 이 세상에서 가장 멀고도 힘든 여행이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머리에서 마음으로 가는 여행이다. 머리로 알고 있지만 그 지식을 마음 깊숙이 받아들이기까지의 그 여정은 얼마나 험난한가요? 그 긴 여행을 우리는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더 효율적으로 해낼 수 있을까요? 갈등이라는 것은 사실 서로 반대되는 두 마음, 두 생각, 혹은 두 사람이 내가 옳다고 고집하며 맞부딪히는 순간에 일어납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이야기하죠. 사실 스트레스란 결국 이런 갈등으로 인해 마음의 균형이 깨지고 조화가 무너져 평정심을 잃게 만드는 모든 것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아셨나요? 우리는 힘들고 불쾌한 일만을 스트레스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즐거운 일도 일종의 스트레스가 될 수 있습니다. 어렸을 적 학교에서 소풍을 간다고 하면 소풍을 가서 친구들과 신나게 뛰어놀 생각에 엄마가 정성껏 사주신 김밥을 먹을 생각에 밤잠을 설쳐본 적 있으신가요? 그때 마음이 두근거리고 기대감에 가슴이 설레면서 잠을 이루지 못했던 그 경험, 바로 그 순간에도 마음의 균형과 평정심을 잃어버렸던 것입니다.
기분이 좋고 흥분된 상태였기 때문에 잠이 오지 않았던 거죠. 이처럼 스트레스는 우리에게 불편한 일, 슬픈 일, 화나는 일에서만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왜 우리는 즐거운 일로 인한 스트레스는 스트레스라고 인식하지 않을까요? 그것은 바로 그 속에 갈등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일을 해야 하는데 그 일이 하고 싶지 않다고 생각해 봅시다. 하지만 내가 좋아서 자발적으로 하는 일이라면 기꺼이 하겠죠. 그런데 상사가 이것도 해 라고 명령조로 이야기하면 어떨까요? 바로 마음속에서 예, 내가 해야 하지 라는 반발심이 생기면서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또한 같은 일을 하더라도 내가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면 그 일은 스트레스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내가 이 일을 잘 해낼 수 있을까? 라는 불안감이 스멀스멀 피어오르고 결과가 좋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에 휩싸이게 된다면 그 순간부터는 스트레스로 다가옵니다. 내가 정말 하고 싶고 또 그 일을 충분히 해낼 자신이 있으며 그것을 마쳤을 때 사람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것이라고 확신이 선다면 그런 일은 결코 스트레스로 느껴지지 않겠죠. 그러므로 스트레스가 되느냐 아니냐는 결국 우리의 마음가짐과 자신감, 그리고 그 안에 내재된 갈등의 유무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동물들 중에서 스트레스를 전혀 받지 않고 심지어 나이가 들어도 노화 현상이 일어나지 않으며 병에도 걸리지 않는 동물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바로 새입니다. 앵무새는 평균 수명이 백 년에 달하고 알바트로스라는 새는 평균 백오십 년을 산다고 하죠. 심지어 갈매기도 칠십 년에서 팔십 년까지 살 수 있다고 하는데 그동안 노화도 겪지 않고 병에도 걸리지 않는다면 이보다 더 행복한 삶이 있을까요? 그렇다면 왜 새들은 그렇게 오래 살면서도 노화가 없고 병에도 걸리지 않을까요? 그것은 새들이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 아주 단순하고 효율적이기 때문입니다. 힘들면 그저 날아가 버리는 것, 그것이 새들의 스트레스 해소법입니다. 동물의 세계를 바라보면 과연 인간이 동물보다 더 지혜롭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드는 순간이 있습니다. 동물들은 살아가면서 마주치는 스트레스를 매우 간단한 방식으로 이겨냅니다. 자신보다 약한 존재가 나타나면 싸움을 걸고 반대로 더 강한 존재가 등장하면 재빠르게 도망갑니다.
그러나 우리는 싸우는 것에 두려움을 느끼고 도전에 대해 망설이며 도망치기조차 주저하는 복잡한 심정 속에서 힘들게 살아갑니다. 이처럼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새도 가느다란 실 한 줄에 묶이게 되면 날 수 없게 됩니다. 현재 우리는 스스로 이러한 실에 묶여서 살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나를 이 세상에 묶어놓는 실의 개수가 얼마나 많은지 깊이 생각해 보길 바랍니다. 건강하게 까칠하게 나이를 먹어야 한다 는 말이 있습니다. 과연 건강한 까칠함이란 무엇일까요? 김수님이 언급한 머리에서 마음으로 가는 여정을 좀 더 빠르고 효율적으로 돕는 마음의 지혜를 뜻합니다. 공자는 나이가 마흔이 되면 미혹되지 않으며 자신이 하는 일에 흔들림이 없다고 했습니다. 신혜는 하늘의 뜻을 이해하고 자신의 소명을 알며 예수의 가르침을 따라 남의 말을 순화하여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든다고 해서 저절로 그렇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나이가 들어가면서 의심이 많아지고 불안감이 커지며 화를 잘 내게 되어 더욱 까탈스러워진다고 호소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성숙해지기보다는 퇴행하는 것 같은 이 현상의 원인을 찾아보면 나이가 들수록 체내 지방이 줄고 근육이 빠지면서 작은 충격에도 더 민감해지고 멍도 쉽게 든다고 합니다. 감정과 감각의 역치도 낮아진다는 것이죠. 그래서 과학적으로도 주위의 자극에 더욱 예민해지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나이를 먹을수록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그리고 지나간 날들에 대한 후회도 더욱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중국 고전인 해남자에서 전하는 이야기들이 이러한 진리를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십 년을 살면 십구 년이 후회고, 삼십 년을 살면 이십구 년이 후회고, 사십 년을 살면 삼십구 년이 후회고, 오십 년을 살면 사십구 년이 후회고, 육십 년을 살면 오십구 년이 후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후회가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왜 그때 그랬지? 그때 이것을 했더라면 좋았을걸. 밤마다 내 과거에 대해 후회하고 죄책감, 자책감으로 잠 못 이루는 날이 많습니다. 그러면서 미래에 대해서도 불안해집니다. 더불어 몸의 기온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지고 에너지도 떨어지지 과연 남은 나를 제대로 살 수 있을까? 그러면서 나를 날아가지 못하게 하는 실오라기를 점점 더 늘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당연히 불안을 느낄 수밖에 없다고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일 분 일 초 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불안하면 평안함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불안을 느끼는 요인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성취에 대한 불안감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성취에 대한 불안감이 더 커집니다. 예전보다 기억력도 떨어지는 것 같아, 집중력도 떨어지는 것 같아 하면서 자기 능력에 대해서 자신감이 없어지니까 과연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룰 수 있을까 불안해하고 인간관계에 대해서도 불안합니다. 예전보다 더 큰 분노도 자주 느끼고 억울함도 많이 느끼고 그냥 모든 사람들이 다 마음에 안 드니까 또 그런 감정을 표현하면 인간관계도 멀어지니까라는 생각에 꼬리를 물며 점점 더 나이 들어갈수록 불안해질 수밖에는 없는 것입니다. 불안과 우울과 분노는 세 쌍둥이입니다. 같이 가는 감정인 것입니다. 우리는 불안하면 내가 왜 이만한 일에 불안감을 느끼지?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나 하면서 우울해집니다. 그러면서 나를 힘들게 한 것은 다른 사람들인데 내가 왜 힘들어해야 하지 하면서 분노가 생깁니다. 해남자에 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근심과 슬픔으로 화를 많이 내면 병이 생기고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애정이 빈번하게 많아지면 재앙이 서로 따르게 된다고 하는데요. 현대의학에서도 몸과 마음은 하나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래서 불안하면 과민성 대장염에 걸리기 쉽고 공포감을 많이 느끼면 위궤양에 걸리고 분노를 많이 느끼면 뇌의 기능이 저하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나무가 잘 자라게 하려면 적절하게 가지치기를 해줘야 하듯이 우리의 걱정과 불안도 가지치기를 잘해줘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 불필요한 감정, 불필요한 분노와 우울과 불안을 떨쳐내는 것이 건강한 까칠함입니다. 우리가 아직도 다스리지 못하는 것 세 가지는 자연과 우리의 삶, 그리고 우리의 마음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도 우리가 바꿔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지, 감정은 우리의 감각과 생각과 행동과 기억을 지배합니다. 내가 기분이 좋으면 주변에서 향긋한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가 기분이 나쁘면 이상한 냄새가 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우울증에 걸리면 어떤 분들은 자기 몸에서 썩는 냄새가 나는 것 같다고 해서 사람을 만나는 것을 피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생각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기분이 좋으면 창의적인 아이디어도 떠오르고 내가 다 잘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우울하면 아무 생각도 안 납니다. 그래서 주부가 우울증에 걸리면 오늘 저녁에 무엇을 먹을지도 결정 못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행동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분이 좋으면 나도 꾸미고 싶고 친구도 만나고 싶고 내 방도 정리하고 싶지만 우울하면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습니다. 기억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기분이 좋으면 내 삶에서 좋았던 기억이 생각이 나지만 내가 기분이 나쁘고 화가 나면 남들이 나를 힘들게 했었던 피해를 받았던 기억들만 생각납니다. 감정에 작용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나르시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동안은 나르시시즘을 공주병, 왕자병 정도라 생각했는데 그것은 나르시시즘이 병든 상태이지 나르시시즘 자체가 아닙니다. 나르시시즘은 내가 참 소중한 존재예요. 그리고 내가 소중한 것처럼 다른 사람도 소중하고 그래서 나를 가장 소중한 존재로서 세상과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여겨주기를 바라고 또 나도 상대가 가장 소중한 존재로서 여기도록 노력하는 것이 바로 나르시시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가 죽는 날까지 나하고 같이 하는 존재는 바로 나입니다. 그리고 나라는 사람은 이 세상에 유일무이하게 존재하죠. 그리고 나는 내 눈을 통해서 세상을 보고 내 귀를 통해서 세상을 듣습니다. 즉, 내 주위에 있는 세상에 대해서 알게 해주는 귀한 존재로서 나를 존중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하고 까칠하게 사는 방법 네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멈추고 조절하고 벗어나기, 두 번째는 지나간 일의 무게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세 번째는 인간관계도 가지치게 하기, 네 번째는 감정과 불안에 대해 대처하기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시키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한테 스트레스가 있고 갈등이 있으면 그것을 해결하는 데 시간이 필요합니다. 내가 무언가에 흥분되고 분노하고 우울할 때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힘든 일이 있는데 그게 나한테 어떤 의미가 있고 어떻게 해결해야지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건강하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얼마나 우리를 자극시키는 게 많나요? 그럴 때 바로 화를 내는 것이 아니라 일단 멈추어야 합니다. 그래서 요즘 명상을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생각을 멈추고 자기 호흡에 집중하다 보면 쓸데없는 생각들이 없어진다 하지. 적절한 분노는 내가 나를 방어하고 사회 정의가 실현되는 데 중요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나도 태우고 상대방도 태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가 났을 때 스톱하고 내 마음을 다스린 다음에 상대를 모욕하고 무시하지 말고 내가 왜 화가 났는지, 내가 상대한테 무엇을 원하는지만 부드럽고 단호하게 말씀하시길 바랍니다. 화가 났을 때 바로 반격하면 내가 얼마나 화가 났고 상대가 얼마나 잘못했는지에 맞춰서 상대를 모욕하거나 무시하는 말만 하게 됩니다. 이 부분을 깨닫는 것이 인간관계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차라리 치고받고 싸우는 게 낫습니다. 언어적인 폭력은 신체적인 폭력보다 오래가고 깊은 상처를 남긴다고 합니다. 그 상처는 죽을 때까지 갑니다. 그러니 반드시 상대의 입장을 이해할 시간을 갖고 대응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것은 긍정적인 감정의 표현은 바로 하시고 크게 하시고 부정적인 감정의 표현은 천천히 하시고 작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간관계를 맺음에 있어서 꼭 거꾸로 합니다. 긍정적인 감정은 칭찬하지 않고 부정적인 감정이 들 때 그냥 욕만 합니다. 이것을 반대로 하셔야 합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칭찬 빼놓고는 즉각적으로 반응할 일은 별로 없습니다. 왜 나이 들어갈수록 그렇게 화가 나는 게 많은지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많고 해서 쉽게 분노하게 된다면 제가 말씀드린 멈추고 조절하고 벗어나기를 기억하세요. 두 번째로 지나간 일의 무게로부터 자유로워지기입니다. 오십 년을 살고 사십구 년이 후회라고 하면 그 후회되지 않은 일 년은 뭘까요? 그것은 내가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기억하지 못하는 일 년 빼놓고는 살아온 모든 것들이 후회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되감기가 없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실수나 과거의 무게에서 자유로워져야 합니다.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지요. 그러니까 나의 실수에 대해서 조금 더 너그러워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잘 생각해보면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는 어떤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 실수에 대해서 조금 더 너그러워져야 되고 웃어 넘길 필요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을 못 자는 이유는 내가 그때 왜 그렇게 쓸데없는 소리를 했지, 내가 이런 행동을 해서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곱씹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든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정신적인 에너지가 소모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것이 칭찬입니다. 나 빼놓고 남들은 너무 잘 사는 것 같고, 그러니까 내가 나를 비하하게 되고 그게 우울증이 되는 것입니다. 남들이 아무리 나를 괜찮다고 하더라도 내가 마음에 안 들어서 나에게 상처를 줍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제일 못났어. 내가 왜 그런 실수를 했지? 이런 생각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남과 자기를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 나와 상대를 비교하는 것은 내 삶에서 기쁨을 훔쳐가는 도둑과 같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세 번째로 인간관계에 있어서도 가지치기가 필요하다. 그런 말씀을 드리는데요. 호소하는 문제를 들어보면 대부분은 인간관계에서 오는 상처와 갈등입니다. 저는 인간관계는 오십 점 만점의 법칙을 따라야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백 점 콤플렉스에 걸려서 이 인간관계도 백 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오십 퍼센트만 나를 좋아해도 나름 괜찮은 사람인데 인간관계를 힘들어하시는 분들의 특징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아흔 명이 나를 좋아하고 열 명이 나를 싫어해도 그것 때문에 힘들어합니다. 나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나는 짬뽕이 좋은데 어떤 사람은 짜장면을 좋아하는 것처럼 내가 아무리 천사처럼 대해도 나를 향해 내숭 떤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싫어하듯이 상대도 나를 싫어할 수 있다는 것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인간관계를 백 점 만점으로 하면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이 아무도 없지만 오십 점을 만점으로 하면 내 마음에 드는 사람을 다 찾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감정과 불안에 대처하기입니다. 사주는 못 바꿔도 팔자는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사주라는 것은 내가 태어난 해와 월, 한시니까 못 바꾸지만 팔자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내가 노력하면 바꿀 수가 있는 것입니다. 현대의학에서 밝혀진 것이 피부는 한 달마다, 간은 육 주마다, 이벽은 오 일마다 바뀌어서 우리 몸의 구십팔 퍼센트가 새로운 세포로 대체된다는 것이 밝혀졌고, 예전에는 스물다섯 살이 되면 뇌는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다고 했었지만 이제는 우리가 죽는 날까지도 성장하고 발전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나는 어제의 내가 아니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경험하는 것들에 대해서 늘 깊은 관심을 가지고 위기에 대처하는 법을 깨닫고 새로운 도전 정신을 배울 수 있는 기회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한테 꼭 필요한 마음의 양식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내가 존재하는 의미를 찾는 것이고 또 하나는 내가 노력하면 성장할 수 있다는 희망입니다. 나는 이 세상에서 유일무이한 존재라는 것을 기억하고 나의 능력을 믿으세요. 내가 해봤자 뭘 하겠어? 그런 부정적인 단어를 사용하면 아드레날린이 증가해서 더 스트레스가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러니 긍정적인 생각과 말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돈에 대해서는 신경도 많이 쓰고 시간도 어떻게 하면 낭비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도 마음 에너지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을 안 하고 사는 것 같습니다. 하루에 삼시세끼를 챙겨 먹듯이 마음도 삼시세끼를 챙겨주세요. 하루는 어떤 분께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화를 내시면서 내가 얼마나 바쁜데 내가 내 마음에 투자할 시간이 어디 있느냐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 뒤에 만났을 때 하시는 얘기가 내가 아내랑 얘기를 하는데 그동안은 아내가 나한테 말을 걸면 핸드폰을 보든지 티비를 보든지 그랬는데 그날은 아내의 눈을 보고 얘기를 들어줬더니 아내가 그렇게 행복해했다는 거예요. 그때 제가 느낀 것은 아내에게 단 오 분만 투자하면 하루 종일 그녀가 행복해지는 모습을 보며 나 또한 오 분만 나에게 투자한다면 얼마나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바쁜 일상이더라도 나 자신에게 오 분의 시간을 투자하니 마음이 편안해지고 불필요한 분노와 불안, 우울이 사라지면서 중요한 것에 집중할 여유가 생기더군요. 여러분도 이분처럼 꼭 편안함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신건강을 평가하는 일곱 가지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현실을 건설적으로 대처하는 능력. 둘째, 변화에 잘 적응하는 능력. 셋째, 긴장과 불안으로부터 오는 증상을 완화하는 능력. 넷째, 받는 것보다 주는 것에서 더 큰 만족을 느끼는 능력. 다섯째, 지속적으로 도움을 주고받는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능력. 여섯째, 본능적인 공격성을 창의적으로 승화하는 능력. 마지막으로 사랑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여러분은 이 일곱 가지 중 몇 가지에 해당하시나요? 이러한 능력을 갖춘 사람이야말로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입니다.
사람은 자신이 원하는 만큼 행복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마음껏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세상에 집착하지 않고 남에게는 부드럽고 온화하게 대하며 일이 생겼을 때는 단호하고 결단력 있게 행동하고 평소에는 맑고 잔잔한 마음을 유지하세요. 그리고 목표를 이루었을 때는 들뜨지 않고 담담하게, 이루지 못했을 때는 좌절하지 않는 자세가 노화를 늦추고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 최고의 지혜가 될 것입니다.